네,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틀타네 슬기로운 생활의 운영자 리틀타네입니다.
우와, 너무 짧아요.
아. <laughs> 네네.
근데 저도 좀 인생의 굴곡이 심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타네님이 거의 인생 곡선이 주식창.
<laughs> 상한선과 하한선이 확실해.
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도 너무 잘 보고 있기도 하고 말씀해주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모셨습니다.
음,
대한민국 국룰 첫 실패를 거의 이제 수능으로 시작을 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타네님도 네.
다들 거기서 한번 굴곡을 겪죠. <laughs> 성악을 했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성악을 해서 서울예고를 들어갔어요, 성악으로.
네네네.
전 성악을 하면서 계속 느끼고 있었던 게 부담감이 있었어요, 성악에 대해서. 이게 내 길이 아닌 것 같은, 음악하는 그런 세계랑도 좀 안 맞다고 느꼈고, 성악을 하면서 무대에 서는 게 너무 저는 힘든 거예요.
어떤, 음. 음.
어, 이게 나랑 안 맞는데 공부해온 게 아깝고, 싫어도 계속 하다 보면 십 년만 더 하면 음악 선생님 할 수 있다 이러니까 꾸역꾸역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러다가 대입에 뚝 떨어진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도.
음.
그때 저는 이게 약간 실패가 아니라 좀 새로운 기회 같은 느낌이 그때 드는 거예요.
음.
지금 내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다. 근데 그때 누군가가 저한테 인도 얘기를 해줬는데 인도가 학비가 공짜라는 거예요.
음.
아, 난 인도 가야겠다. 그래서 진짜 결정을 얼마나 빨리 했냐면 그 결정 내리고 한 달 만에 날랐어요.
네네.
비행기 타고.
<gasps> 네네.
처음에는 사실 인도 갔을 때 외계 행성 같은 거예요.
네.
제가 알던 세계가 아니고. 그래서 처음에 너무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한국에 한자만 들어도 막 진짜 울었어요, 그때.
<gasps> 오.
내가 왜 이런 시-, 실수를 했나? 내가 왜 여기 오겠다고 그랬지?
아, 어, 네, 네.
친구를 사귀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막 이상한 별 세계가 아니라 친구들의 나라가 되니까 애정이 막 생기고 애들하고 같이 돌아다니면서 음식도 먹고 이러면서 문화를 배우고, 아, 여기 재밌다.
네네네. 음. 오.
내가 알던 그 틀 밖의 삶도 충분히 재미있고 행복할 수 있구나를 그때 깨달았어요.
오, 네네.
왜냐면 저는 그 전까지는 국제중학교 다니고 예고 나오고 이러면서 제가 상류층은 아니지만 그쪽 사람들의 삶을 계속 엿봤잖아요.
어. 음. 네, 네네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뭘 목표로 하면서 사는지를 계속 보면서 살았기 때문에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나 하면서 계속 그걸 쫓아가고 있었는데 여기에 오니까 극과 극인데 이쪽의 삶도 충분히 괜찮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제 틀을, 생각의 틀을 딱 깨주는 계기가 됐어요.
음.
인도가.
오.
거기서 되게 자유로운 사고방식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생 곡선의 피크를 찍은 인도.
그쵸, 그쵸. 네.
근데 왜 떨어진 거예요?
인도에서 한국에 와가지고. <laughs> 한국에.
아까도 느낀 건데 한국이랑 터가 안 맞아.
어, 좀 그리고 한국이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네네.
젊은 이들한테. 정상 경로라는 게 너무 딱 정해져 있어서 거기서 벗어나면 스스로도 막 의심이 너무 많이 되고 무섭고, 그리고 다들 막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맞아. 맞아.
그래서 좀 힘들어요, 한국이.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으로 갑자기 또 역마가 대단하신.
그쵸. <laughs> 역마살이. 내가 하고 싶은 게 뭘까? 이걸 어디서 찾아야 되지?
음.
그때 제가 마침 미드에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미국의 대학에 가가지고 꿈을 한번 찾아보겠다. 그래서 미국으로 또 슉 갔어요. 아, 한국 대학하고 똑같은 거야.
왜요, 왜 또 왜? 아, 그렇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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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그 언어를 안다고 그래서 꿈하고 이어지진 않잖아요.
음, 음,
제가 한국어를 하지만 한국 대학 다닌다고 그래서 꿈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듯이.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좀 착각을 했던 거죠. 나와봤자 없는 건 학벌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이건 아니잖아요. 또 제가 막 그렇게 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떡하지라고 하던 차에 칼어스 커뮤니티라는 데를 제가 본 거예요. 흙집 짓는 커뮤니티거든요. 그걸 딱 봤는데 <laughs> 너무 멋있는 거야.
네. 어.
그리고 하고 싶은 거예요.
네네.
난 저거 해야겠다.
오, 네네네.
그래서 미국 대학 중단 메고 캘리포니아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거기 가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약간 이런 걸 느꼈어요. 아, 진짜 강하구나 내가 생각보다.
어.
그래서 왜냐면 처음에 제가 못해요 못해요 막 이랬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내가 못한다고 했던 걸 다 하고 있더라고요. 연장 써가지고 막 고치고 흙도 다 날르고, 그 다음부터는 진짜 저 자신을 평가를 안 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나를 속단하지 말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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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자.
난 이제 한국에서 뭐라도 할 수 있다.
네.
난 준비가 됐어. 이랬는데 하나도 이력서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많은 걸 했지만 제로 상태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한국에 살려면 한국에 맞게 살아야지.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열심히 기반을 준비하기 시작한 거죠.
음.
다시 대학에 편입하고 돈도 벌어야 될 것 같은 게 애들이 그동안 벌써 졸업해가지고 애들은 벌써 돈 벌고 있는데 저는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 난 돈도 벌어야 돼.
음.
그래서 돈도 벌었어요. 공강 시간에 과제 다 끝내고 끝나면 사무실 가가지고 일하고 주말에는 그림을 좋아하니까 재능도 썩히면 안 돼 이러면서 작가들 모임 가가지고 그림도 그렸어요. 그때는 초 단위로 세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진짜 바쁘게 살았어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 되잖아요. 이제 뭐가 내가 제일 좋아하냐 그랬더니 그림을 하고 싶은데 실력이 <laughs> 제가 미술을 전공을 하지 않았잖아요.
네. 음. 오, 근데, 네. 네네네네.
영국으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간 거죠. 네.
와. 날아가면서 이제 같이 또 이제 올라갔고, 네.
그렇죠. 또 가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은 기분 좋아.
음.
<laughs> 행복해.
네.
그때는 또 많은 계획이 있었어요. 대학 나와가지고 이제 취업하자. 영국에 자리 잡자.
네네네. 네네.
외화벌이를 해야죠.
오, 네네네네.
<laughs> 이제 또 파운드 벌어가지고 한국으로 <laughs> 가지고 가고 막 이런 꿈에 부풀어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모든 것이 <laughs> 물거품이 됩니다.
어, 네네.
아우, 코로나 저는 직격탄 맞았어요, 저는. 그래서 영국에서 학교가 갑자기 문을 싹 다 닫아버리고, 웃긴 게 학비를 돌려주지도 않아.
네. 왜요?
그냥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는 거죠. 영국 대학 다니면서 그 학비 내면서 온라인 수업하고 싶지 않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학교도 안 가면서 월세를 계속 내고 싶지가 않아서 다 싸가지고 한국으로 왔어요.
네. 네.
다시 이제 학교 오픈하면 돌아가자. 근데 끝끝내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취업비자도 안 나왔어요. 와, 진짜 인생 뜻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다.
네, 네.
<laughs> 한 번도 뜻대로 된 적이 없긴 하지만 정말 뜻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다. 다시 알바도 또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업도 하려고 하고. 그런데 진짜 다 잘 안 되더라고. 알바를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면서 아, 다시 원점이구나.
음.
도시의 삶에 지친 거죠. 진짜 안 맞나 보다. 십 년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그냥 떠나자. 근데 이제 도시에서 삶의 변화를 꾀할 수도 있는데 그간의 이제 경험에 비춰봤을 때는 그 장소를 떠났을 때 삶의 전환점을 맞기가 가장 쉽다고 느껴서 떠나자.
음. 오. 음.
다른 인생을 살자. 그러면서 시골로 간 거죠. 그냥 호련히.
아. 또 인생 곡선 보니까 갑자기 급상승하는 구간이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 꿈이 하나 있긴 했어요. 시골 오면서 목표가 뭐였냐면 귀촌 유튜브를 하고 싶었어요. 저희가 수익 날 때까지 일 년 걸렸거든요. 재밌게 만들지만 또 힘들 때도 있고 재밌게 만들지만 힘들 때도 있고 이러다가 어느 날 알고리즘을 탔어. <laughs> 이러면서 막 성장을 하는 거예요. 제가 시골에 와가지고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왔어요. 저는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인 줄 알았는데 제 이의 인생이 여기서 시작이 되더라고요.
음.
제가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을 막 하게 되고 이번에 책도 썼잖아요.
맞아.
그런 재미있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인생은 정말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다.
오.
근데 뜻대로 되지 않아서 오히려 좀 다행일 때도 있다. 뜻하지 않은 행운도 오더라고요.
오. 헉, 어머.
근데 그쵸. 인생이 항상 사람들이 뜻대로 되지 않아 이럴 때 불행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뜻하지 않은 행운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다행일 수도 있다. 인생이. 예. 어떻게 잘 될지 모르니까. 다 지나고 와서 보니까 그때 참 이렇게 선택 참 잘했어 하지만 그때는 다 혼돈과 카오스였거든요. 그 길을 지나올 때는 그 선택할 때마다 되게 고민하고 아 이래도 되나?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맞나? 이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괜찮았다.
왠지 타네님 그 다음은 뭐일 것 같아요? 저는 없긴 하거든요.
음.
하다가 또 이제 생기면 그쪽으로 가고 이런 건데.
음. 와, 전 진짜 아무 계획이 없어요. <laughs> 멀리 보는 거가 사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사실 내일 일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현실에 충실하는 것 뿐이죠.
맞아요.
유튜브도 지금은 진짜 열심히 하고 그러지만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이 되게 소중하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지금 열심히 하는 거죠.
음.
지금 시골 생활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
언제 끝날 수도 있거든요.
오.
사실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럼 지금 제가 엄청 열심히 정원을 갖고 놨지만 여기를 떠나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떠나야 되는 이유가 생기면 저는 떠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지나가야지 또 다음이 오니까 그래야 인생은 계속 앞으로 나가잖아요.
음. 헉, 오, 이 마인드 너무 멋있다.
예. 음, 팔십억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전 팔십억 개의 삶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멀리서 보면 저도 뭐 주류, 비주류다 뭐 이렇게 말은 하는데 주류라고 하는 그 무리도 가까이서 보면은 다 진짜 제각각 다른 각자의 삶을 살고 있거든요. 다 너무 달라요, 사실.
음.
살아보니까 나만의 길이라는 게 이미 있는 길을 제가 그걸 찾아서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살아서 지나오면 그 제 뒤에 남은 게 제 나만의 길이더라고요.
맞아, 맞아. 저 완전 공감해요.
그쵸. 음, 지나오면 그게 나만의 길인 거지 내가 그걸 미리 알아서 뭐 남들이 만들어놔서 그걸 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용기를 갖고 살아도 된다.
네.
답이라는 건 없으니까.
좀 다른 길인 것 같아서 걱정돼요.
음.
뭐 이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십 대인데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또 타네님의 케이스가 여러분께 좋은 사례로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왜냐면 저 얘기만 맨날 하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긴 했었거든요.
음, 음, 용기를 내세요. 겁먹을 필요 없어요. 네.
저희는 이제 끄고 우리 수다 한번 떨러 갈까요?
네.
저희 이제 좀 뒤풀이 하러 갈게요, 여러분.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